자, 12, 자정이 지나서 5만금하고 탐방이 다시 가능하게 됐으니까 3일차 테스트 섭 천사거의 뽑기랑 탐방을 해보겠습니다. 당연히 사마의는 10 다 줬고요. 테스업이잖아요. 아직 장비들은 없어서 일단 탐방부터 갑니다. 탐방 가고 이제 5만금. 탐방은 별게 없을 것 같네요. 자, 이제 다들 궁금해하시는 뽑기 가야죠. 41분에 저거 무법 반법도 어제 2차 한 다음에 2개 뽑았는데 별거 안 나왔어요. 자, 그럼 갑니다. 자, 어제 2차에 5만금 뽑기 했을 때 나온 장수들 영상으로 남겼는데 정욱, 장포, 정보, SP방덕, 조인, 손책, 장춘하, 태사자, 이유, 주유, 그냥 주유예요. 그냥 주유. 동백, 전위, 문추, SP장량 요렇게 뽑았습니다. 1일차 할 때도 이거 앞에 거 영상 보고 써놓을게요. 3차 5만금은 얼마나 나올지 한번 봅시다. 응? 얘를 직접 내가 안 내리면은 이게 사라지지가 않는구나. 자, 갑시다. 진짜 근데 아이고 벌써 황건적 장수 하나 나왔으면 오늘 안 나오겠는데? 사마의 선생 만땅 찍어줘야지, 탐방을 위해서.
천하의 인재와 보물을 찾겠다.
5만금이니까 테스트 서브니까 그냥 부담 없이 지를 수 있어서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테스트 할 때는.
각하는
아이고 사마의 선생 풀 찍겠네 진짜.
천하의 인재와 보물을 찾겠다.
탐방을 이걸 돌리고 했어야 되네. 괜히 먼저 돌렸네.
관씨 가문의 명성을 더럽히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싸우겠습니다.
관음병 좋아. 잠깐만, 적으면서 해야지. 적으면서 해야 되는데 안 적었네. 사마휘 2장, 관음병. 나머지 앞에 거는 다시 나오면 적으면서 할게요.
아, 얘가 계속 가리면서 있네.
제가 최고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SP 각가는 이 계정에서 잘 나온다. 그니까 Good. 15,000금화 뽑았는데 의미 있는 건 SP 각가 정도? 거의 진짜 다섯 맞충.
조물에게는 겨냥하지 않는다.
맞충. 얘는 거의 각성장수로 쓰거든요 지금 테스트업에서는. 2000금화는 남겨달라고 했으니까 2000금화는 남기고 하겠습니다.
힘으로 안 될 테면 머리를 쓰면 됩니다.
황월령? 황월령 쓰는 덱을 안 썼네 여태. 다들 근데 페어 자기가 뽑고 싶은 장수에서 뽑으시겠지만 그냥 뽑을 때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.
좋은 수는 나무를 가려서 둥지를 틀고 장군 병사 중에서 내가 선봉에 설 것이다.
그냥 순욱, 내정 순욱, 알량, 순욱 알량, 순욱 알량. 와, 벌써 이만금이네. 와, 황보승은 한 장 나와주지.
은혜를 입었으니 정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.
방덕, 장각,
별도 배 하나보다 답지 않다.
장각, 장각 정도는 좀 티어되게 쓰이는 장수니까.
전방 밖까지 위세를 떨친 백마 장군 공손찬이 왔다.
공손찬, 각성 장수는 잘 나오네요.
진리를 질주하며 적의 의표를 등갑을 입으면 나는 무적이다.
하후연, 하후연도 하왕각을 한번 써볼까 해서. 하후연 올돌골 돌골.
선비는 헤어진 지 3일이면 다시 봐야 한다는 말처럼 나는 예전에 무식한 여몽이 아니다.
SP 염호. 이제 딱 쓸 수 있는 만금화 정도 남았는데 2000금화는 여기 테스트맹에서 남겨달라 그래서.
전방 갖가지 위세를 떨친 백마장군 공손찬이 왔다.
공손찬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? 공손찬 덱 한번 짜봐야 되나? 그래도 어제보다 많이 주는 것 같은데? 짜투리 황장이라도? 앞에 두 개 정도는 안 쓴 것 같은데. 하하이. 오늘도 황보승 구경을 못하나?
내 등갑을 입으면 너는 무적이다.
혀내 밀지마, 혀내 밀지마. 아, 진짜. 야, 진짜 웃긴다. 아, 2000금만 남겨달라 그랬는데 한 번 하면 끝인데? 아, 야, 이게 끝이야? 2000금만 남겨달라 그랬으니까 여기까지 기록하겠습니다. 와, 진짜 황보승 지금 3일차니까 15만 금화 쓴 거거든요. 15만 금화. 15만 금화에도 황보승 한 장도 못 건졌어요. <laughs> 여기 테섭인데도 불구하고 못 건졌어요. 참고하세요. 각오 단단해요. 진짜. 다음 시즌에 뽑기 정말 장난 아닙니다. 마치겠습니다.